오래전 먼 곳에 위치한 어느 한 행성. 오, 뭐야. 행성은 붕괴 직전에 이르렀고 당신은 탈출하지 못한 채 남겨졌다. 살아남아야 한다. 그리고 Escape from 덕코프 되겠습니다. 탈출해야 된다. <laughs> 뭐 나오냐? Now, 지금, 현재. 바꿔봐, 바꿔. 우와, 씨, 어그다, 어그. 까만 오리와 오리도 적대관계예요? 까만 오리와 오리도 적대관계야? 아, 그래? 와, 이거 뭐예요? 와, 씨. <laughs> 야, 야, 씨. 야, 야. 잠깐만요. 아크레이더스보다 더 재밌는 거. <laughs> 아, 죄송해요. 아크레이더스보다 더 이거 뭐야? 이거 연사 돼, 안 돼, 이거? 소리가. 저런. <laughs> 좀만 기다려. <laughs> 이제 돈 좀 먹고 좀만 기다려라, 너. 어? 뭔 소리야? 우와! 아, 안 돼! 안 돼! 아, 이거 뭐야! 아, 안 되겠다. 다시 잡았고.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아, 씨! 초등학생 책가방 MP. 우와! 아! 아! 잡았다, 씨! 뭐. 오. 아, 씨, 이걸 잡네. 씨. 바꿔 해봐요. 바로 바꿔 해봐. 세 번째 맵. 아, 드디어 세 번째 맵으로도 갈 수 있게 되었네요. 오늘 많은 걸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왔다, 왔다, 로드 왔다. 돌아서 올라나? 그 정도로 똑똑하진 않겠지? 아! <laughs> 아! 죽는다! 아, 그럴 리가요. 아, 이게 많이 익숙해졌어. 이제 컨트롤 자체도 그렇고 많이 발전했어. 뭐야, 이거 아니잖아. 내놔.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빤스에다가 집어넣고 와서 다행이야. 그냥 나가지. <laughs> 어휴, 씨. 어우, 개빡치네. <laughs> 밤 아닌데? 폭풍에는 또 다른 애가 나오나? 어? 뭐 오는 소리 들렸는데? 2분, 2분이다. 맵 한번 확인하고 이쪽으로 가면 안 된다. 어, 이거 뭐야? 처음 봤어요. 폭풍생물 뭡니까? <laughs> 폭풍생물 뭐예요? 야, 얘는 회피도 해요. 아이, 뭔데? 폭풍생물 <laughs> 처음 봤어. 얘 어떻게 잡아? 비다다. 저기 있어! 어떻게 생겼어? 얼굴이라도 좀 보자. RPK 들고 있다며. 야, 경기관총 좀 얻어볼까? 아이, 젠장. 와씨. 안 돼! 아이! 아, 제기랄. <laughs> 아, 제기랄. 아, 아니. 좋아해야 하는 거 아님? 아니요. 아니지. 아, 바로 바꿨어야지. 권총으로 갔어야지. 막, 앉았잖아, 앉아네. 또 오면 되지. <laughs> 와, RPK. 와, 비다이맨 뭐야? <laughs> 와! 저거 뭐지? 저거 용병인가? 머리 좀 괜찮은 거 쓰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얘 말고. <laughs> 얘 말고. 방금 본 거 맞네. 용병이네. 아니면 보스인가? 아니에요. 아, 저거 좀 위험한 것 같은데. <laughs> RPG 아니에요? 저거 맞으면 뒤질 것 같은데? 잠깐만. 미셸이에요? 아, 와우. 잠깐만요. 저게 미셸이에요? 나는 무슨 한 번은 버티게 하지 않나? 오씨. 잡을 것 같은데? 아! 아!
아씨. 아씨. 아, 뭐야, 왜, 아, 그자! 씨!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너무 맞군! <laughs> 진짜. 아, 씨, 짜증나. 아, 비켜, 이 자식아, 비켜. 뒤에서 알짱거리지 말고. 아, 짜증나. 애들을 데리고 나오고 싶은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던져서 할까요? 폭탄 하나 얻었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와! 오씨, 죽을 수 없다. 죽을 수 없다. 둘 다 오나? 하나 잡고. 아, 이거 좀 안 좋은데? 와! 아이, 뭐야, 이거! 언제 왔어? <laughs> 어, 온다. 오는 거야. 와! 와, 씨! 와! 안 돼! 안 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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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우와! 오, 잡았어, 잡았어. 좋아요, 좋아요. 요 정도 때렸으면 됐어. 두 방씩 쏜다 이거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이 녀석 잡아버렸고요, 헤드샷으로. F1, 아, F1키가 어그로키예요. <laughs> 온다! 왔다! 우와! 아, 지금. 야! <laughs> 으아! 이걸 이렇게 미안해. 때리지 마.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고고! 뭔데? 여기가 뭐가 있는데? 왜 죽는다고 하는 건데, 다들? 거미 있고. 어?
다시 2급 파밍해야겠지? 다크 템플러? 열화상 써야 되는 거구나 여기는. 맞지? 이거 열화상 써야 되네 보니까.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 전력 제어실로 가야겠구나. 다 쓰지 말자. 살짝 피해서 가. 아! 몇 번 청산 당했지. 여긴 방심하면 골로 가. <laughs> <laughs> 녀석. 아, 녀석 출혈 터졌네 이 녀석. 야, 아프냐? 거의 맞디를 갉아먹자. 아프냐? 나도 아파 임마. 저거 로봇 아님? 뭔가 탁 탁. 포카! 와! <laughs> 와! 이겼다! <laughs> 이거 뭐야? 바리케이트 헬멧이 뭐야 이거? 제이레버가증 뭐고? 전방 폭풍 오염 발생, 가까이 가지 마세요. 가서 빨아요. 가서 4번 바로 눌러주면서 빱시다. 머리는 썼고. 오, 3레벨 폭풍구요. 드디어 처음으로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기. 그리고 바로 로딩. 오, 뭐야 이거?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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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나가! 된 거야 안 된 거야 이거? 아, 완동 심하네. 이런 거 잘 보고 광학이랑 이런 거. <gasps> 안돼! 안돼! 아! 저거 캐템 주는 데인데. 컷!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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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와! 너 뭐야? 너 이름 뭐야? 쉽죠? 얘 이름 뭐예요? 너 일로 와봐. 빌리 헬멧. 와, 이거 뭐예요, 이게? <laughs> 이게 뭐예요? 대형 에너지탄. 안 보여, 이 자식. 열화상을 가지고 왔어야 되나봐. <laughs> 이 자식 안 보여. 아! 으아! 이 녀석! 잡았다, 이 녀석아. 봐라, 봐라. 와, 좋았어! 야, 이거 그러네. 야, 뭐야, 독속성 M4 쓰니까 금방 녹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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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아, 몰랐어. 뭔데? 뭔데? 메기썰 먹은 틀어주고 싶네. 아니, 뭔데? 아, 몇 마리야, 지금 저게? 아니, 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보스가 한 마리가 아니야? 푸릉푸릉 아니야, 쟤네? 뭔데, 이거? 아니야? 아닌 것 같아. 보스가 아닌가 봐. 방랑자 애들이 아닌데, 근데 발소리가 다른데? <laughs> 보스 맞음! 아이, 다굴빵은 좀 그렇지! 보스 쫄이라고? 아, 보스 쫄이야? 하나 잡고. 침 흘리면서 튀네? 가까워진다. 안 보여, 근데. 어? 어? <laughs> 그렇게 쫄 필요 없는데? 어? 이게 이렇게 되네? 어, 나 잡은 것 같은데? <laughs> 고철탄 위력 확실하고! <laughs> 고급 철갑탄 화염 AK로 잡은 것 같은데? 뭔진 모르겠지만 <laughs> 지금 잡은 것 같은 그런, 아, 너무 허무하게 잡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얼굴도 못 봤어요, 제대로. 알아서 지가 죽어줬고요. 폭탄강이 왜 나와? 아니, 폭탄강이 왜 나오는데? 아, 이거 설마 마사카 그거야?
네. 아, 이거 보스들이 다 하나씩 나오는 거야? 이래놓고 얘네들을 잡고 나서, 그리고 나서 들어가는 것 같은데. 문이 닫히진 않지? 씨. 뭐야, 이거. 이거 내 얼굴 아니에요? 이거 난데? <laughs> 이거 내 얼굴 아니에요? 왜 피가 안 달아? 이유가 뭘까? 이유가 뭐야? 피가 왜 안 달아? 피가 좀 달아줬으면 좋겠는데 안 달아. 나 제대로 집어넣은 것 같은데, 탄. 아니, 이 미친놈 봐라. <laughs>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니, 고급 철가탄 가져오긴 했는데요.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 피통이 왜 안 달아? <laughs> 씨. 이게, 아니, 보스가 피통이 안 달아. 청산이다. 나도 얘는 원티였는데 원티였다고? <laughs> 나는 사기사가 다 원티고 얘가 안 되네? 아니, 아, 개빡치네. <laughs> 진짜 개빡치네. 저거 다들 이거야? 다 얘랑 관련된, 그러니까 자기 얼굴이 있나 보구만 이거. 아씨, 저기 된다 된다 된다. 쉽다 쉽다. 어렵지 않다 어렵지 않다 어렵지 않다. 아! 제발 한 번에 끝냅시다. 잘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여차 싶으면 빨리 콜라 마시고요. 한탄창에 한탄창 40발에 다 끝내버려. 어디로 올 거야? 안돼, 치료하지 마!
아, 씨. 빨리 와, 빨리 와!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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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다! 잡았어! 방공 시스템, 뭐야, 이거. 바꾸고. 오, 참 쉽죠? <laughs> 갑시다, 이제 우리. 오케이. 불도 좀 올려주고, 마지막이니까. 자, 26 엔딩! 첫 번째. 하지만 이제 네 번째 엔딩이죠? 진엔딩 되겠습니다. 고생했다! 가자! <laughs> 야, 살아서 탈출하니! 덕코프에서 탈출했다! 도전과제 달성. 드디어 끝났네. 위에 이제, 뭐야, 우주복 입고 타 있고. 됐다, 됐어. 길었다. 진짜 길었다. 아니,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어. <laughs> 참 길었다. 이 장면 한번 보려고. 아, 뿌듯하다, 근데. 이것으로 오리 강정기가 종료되었음을 선사합니다. <laughs> 약간 비좁지만 모두 함께 우주선을 타고 이곳을 떠났다. 끝! 길고 힘들었던 덕코프, 아, 선언합니다. <laughs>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Escape from 덕코프, 이런 게임 만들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